안녕하십니까, 로또농장입니다. 오늘이 10월 10일입니다. 10월 8일 날 모든 출하는 끝났습니다. 자, 지금 출하가 끝났는데도 잎이 상당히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일조량이 많아서 모든 농가들이 당도 올리는 데는 큰 문제가 없었는 것 같아요. 자, 가끔씩 이렇게 한 송이씩은 남겨놨네요. 샤인머스켓을 2년차 이제 이렇게 따내면서 참 많은 것을 느끼게 됩니다. 저는 유튜브에서 일부 샤인머스켓 재배 기술을 보고 사실은 또 제 나름대로 경험을 하면서 이렇게 1년이 지나갔네요. 근데 이제 샤인머스켓을 재배하면서 느낀 점은 일단 상당히 재미있습니다. 일을 하면서도 이 샤인머스켓이 상당히 그래도 농산물 중에서는 고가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 사실은 샤인머스켓은 아이고 <laughs> 앵무새가 따라오고 있네. 앵무새가 제 영상 찍는데 막 따라오고 있네요. 따라와. 자, 샤인머스켓은 제가 이 다른 농사는 아마 저는 못할 것 같아요. 샤인머스켓은 한 600평 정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재미도 있고요. 또 이제 고가의 선물로 나가고, 또 샤인머스켓이 상당히 맛있지 않습니까? 저도 샤인머스켓을 이제 2년차 따내다 보니까 상당히 샤인머스켓에 중독되다시피 상당히 이렇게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을 하면서도 상당히 고가로 이렇게 선물용으로 이렇게 출하한다는 생각하니까 별로 힘도 들지 않은 것 같고요. 또 샤인머스켓은 일하는 조건이 상당히 좋습니다. 행동 반경이 크지도 않고요. 그리고 또 여름에 물론 뭐 덥지만은 그늘에서 하게 되고요. 일하는 반경이 상당히 좁습니다. 뭐 사다리를 올라가서 이렇게 한다거나 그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상당히 저한테는 맞는 그런 <laughs> 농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경험을 통해서 알 수 있거든요. 일반 유튜브를 보고 이런 지식을 습득하기에는 사실 그렇게 체험적으로 다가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제 경험을 통해서 또 실수를 통해서 이렇게 재배 기술을 습득하면은 정말 그 3년 차에는 모든 것을 이렇게 대비할 수 있는 그런 경험이, 노하우가 쌓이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제 생각입니다. 요거는 잠시 보면은 알도 상당히 큰데요. 요거는 한 600g 나오겠네요. 650 정도 나오겠는데 지금 당도도 다 올라와 있고요. 이거는 그냥 따서 출하해도 되는데 조금 모양이 조금 엉성해서 제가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그냥 달아놓고 이런 거는 뭐 며칠 후에 약치기 전에 제가 따서, 샤인은 이제 2년 차가 되면은 굵기도 많이 굵어지고, 그리고 또 묘목 상태에 따라서 상당히 좀 많이 굵어지는 게 있는가 하면은 조금 덜 이렇게 주간이 굵어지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똑같은 날에 묘목을 사와서 식재했는데 그 묘목의 그 상태에 따라서.
첫째 기본이고요. 그 다음에 둘째가 심고 나서 이제 수세를 강하게 하는 것인데,